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곤싸입니다. 제가 하도 방송을 못 올렸어요. 죄송합니다. 그건 내일 벌칙 영상 가도록 하겠고요. 일단 저번에는 마인크래프트 에메랄드 스크립트에 인해 지금은 0.11.1 버전으로 벨타빌도 없고요. 그냥 0.11.1이에요. 0.11.1 블록런처 프로로 이번엔 럭키블럭 스크립트 리뷰 해볼 겁니다. 근데 이게 좀 피를 많이 채울게요. 어떻게 많이 채웠는지는 보면 알 겁니다. 또 하나의 스크립트 추가했으니까요. 자, 일단은 생존을 하셔야 됩니다. 피를 늘리려면 자, 일단 이렇게 하시고, 일단은 첫 번째는 럭키블럭 스크립트 일단 눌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GLVE라고 치시면 다음 이렇게 치고 이거 뜨죠? 이거 그리고 또 사기템을 알려드릴게요. 이게 아이언맨 스크립트 어벤져스인데 두 개밖에 추가가 안 됐나 그렇게 저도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렇게 됐고요. 다음은 이거 보시면 아마 놀랄 겁니다. 보셨죠? 이 피를 보셨죠? 자, 이 피를 보셨죠? 일단 소리 좀 볼륨 좀. 자, 일단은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고요. 이거 이렇게 불러 이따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뿅.